안녕하세요. 배고픈 붕어입니다. 명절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사 박 오 일 동안 꽝치고 구미에서 하룻밤 다시 시작합니다. 요즘 붕어 잡기 너무 힘들어요. 잉어랑 살치가 너무 설치는 바람에 사 박 오 일 동안 너무 고생을 했어요. 그런데 제가 실력이 없는 것 같아요. 옆에서는 붕어를 잘만 잡더라고요. 저 혼자 꽝이었어요. 이곳도 그렇게 기대가 되지는 않아요. 그림 좋은 곳에서 붕어 얼굴 보기는 하늘의 별 따기잖아요. 사 박 오 일 동안 삽질만 죽으라 하고 체력적인 한계에 부딪혀 있었는데 오늘은 제 절친 옥프로가 많이 도와줘서 수월하게 대편성을 할 수 있었어요. 사 박 오 일 동안 찍은 영상은 보여드릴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폐기 처분했고요. 이번 영상도 그다지 볼 건 없습니다. 저는 낚시할 때 무릎을 참 많이 꿇어요. 붕어 앞에 자존심 따위 중요하지 않습니다. 날씨도 좋고 사람도 없고 음, 배고픈 붕어지만 오늘 낚시에서는 배부르게 먹을 예정입니다. 너무 잘 먹어서 등에 살쪘어요. 손가락도 쥐고 발가락도 쥐고 전반적으로 돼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만 뭐 성격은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자막 넣기 힘들어서 음성 녹음하는 건데 듣기 불편한가요? 그냥 듣다 보면 숙면하실 거예요. 저는 가을 낚시가 너무 좋은데 가을에는 모기보다 뱀, 하, 낚시 갈 때마다 뱀을 보는 바람에 너무 무서워요. 너무 무서워요. 뱀도 제가 불편하겠지만 저는 불편한 걸 떠나서 너무 무서워요.
뱀 보고 나면 낚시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진짜 뱀, 뱀 너무 싫다. 다들 뱀 조심하세요. 비가 온다고 하니까 얼른 파라솔부터 펴야겠어요. 거듭 말하지만 각도기는 끝판왕 장작입니다. 그런데 이번에 산 월은 자외선 차단 효과가 좋아서 월 치면 춥더라고요. 히든피싱에서 낚싯대를 구입했거든요. 되게 잘 날아가요. 크게 힘들이지 않아도 쭉쭉 잘 날아가고 고기도 날아오더라고요. 저는 낚시 초짜라 무슨 대가 좋은지 그런 거는 잘 모르지만 잘 날아가고 제압만 잘 되면 그 낚싯대가 최고인 것 같아요. 이때부터 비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했는데 바람이 그냥 독바람이에요. 올해는 바람만 불었다 하면 그냥 독바람입니다. 머리 바람에 너무 나불거려가지고 백도 넉넉하게 박아주고요. 이날 북서풍이 불었는데 아니다, 북동풍 한 마리 잡아보겠다고 아주 씩씩하게 맞바람을 택했다지요. 삽질이 아니라 망치질 좀 했습니다. 비는 운치라도 있지 바람은 정말 정말 나빠요. 비바람 때문에 카메라 꺼뒀는데 그 사이에 한 마리 나왔어요. 금방 한 마리가 더 올라올걸요. 제가 연달아서 두 마리를 했답니다. 속았죠? 잉어예요.
이 뒤로 계속 잉어 입질밖에 없었어요. 저는 붕어들이 저를 싫어한다고 확신합니다. 저게 끝이었다는 슬픈 얘기를 전하며 전 자러 갑니다. 다음에 봬요.